말롱튜브.
형 누나들 할롱.
대충 만듭시다. 아, 대충 하자 해놓고 씨, 얼굴 고르고 있냐. 그래도 이쁜 게 좋으니까. 일, 첫 번째니까 일 호기로 하자. 결정. 아, 완전, 이거 완전 일 레벨 때부터, 처음부터 하는 거구나. 석공할 거니까 석공 선택해주고. 아, 내가 처음에 이거 깰 때 진짜 힘들었었는데. 네. 아, 아, 저 원래 못 깨는 거지? 맞아.
A few moments later.
어, 일단 오늘 부캐작 해봤는데 오십 레벨까지 찍고 지금 팔십칠 층까지, 아, 팔십육 층까지 했거든요. 여기까지는, 여기 팔십칠 층 안 될 것 같아요. 딜이 좀 부족해서 지금까지 받은 거 보상 좀 까볼게요. 진짜 많이 준단 말이에요? 일단 소환권 먼저 까볼게요. 되게 많이 준다. 빛이 왜 안 나니? 음... 허허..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? 아, 레벨이 안 돼. 오십오 찍어야 되는구나. 어? 이걸로 탈 것 올리자. 제가 오늘 탈 것 다 샀기 때문에 탈 것을 좀 올려줄게요. 공격력 먼저 올리면 될 것 같은데? 두 개 남았네. 두 개로는 방어 관통도 올려주자. 이거 받는 피해 감소 이것도 마저 하나 올려주고. 그 다음에 이거 열 개로 벨트 강화 좀 하자. 오케이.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. 아, 그렇지. 그렇지. 가자, 가자. 이십 칸 가자. 제발. 제발. 어, 나쁘지 않아. 십팔 강까지 뛰어났고. 그다음 얘는 필요 없으니까 갈아주고. 어, 이것 좀 해볼까? 운명의 장신구 재련사. 방어관통 세 줄, 세 줄을 하고 싶은데. 뭐야. 야, 이거 아깝다. 하여튼 필요 없는 옵션이에요.
인내, 인내 최대가 얼마야? 인내 최대 오. 일단 이걸로 바꿔놓고. 어, 인내 떴다. 이렇게. 경직 저항이 좋나? 경직 저항 사에서 육. 응? 이게 더 좋지 않나? 원거리 방어력? 경직 저항은 좀 애매한 것 같은데? 여기서도 인내 나오지? 두 줄. 어? 마방 일단 챙겨놓고. 어, 이렇게 인내 일만 뜨는 거야. <laughs> 에라이. 어, 이걸로 생명의 핵 만들어야 되잖아. 검은으로 있나? 일 단계만 하면 되지. 백육십오. 일 단계 만들어서 검은으로 사자. 한 개에 삼, 삼백 개니까 이거 다 만들면 되겠다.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? 이걸로 탈 것 좀 마저 올리죠. 아까 못 올렸던 거 있죠? 공격력이랑 방어 관통. 그 다음에 요즘 지팡이가 유행하니까 마법 인내도 좀 올려주고, 음, 받는 피해 감소도 올려주고.
두 개 남았네. 모든 피해 올리면 되겠다. 오케이, 좋아요. 이, 이거 만들면 될 것 같은데? 열 개 딱 되네. 이거 하나 만들어주고 호문도 만들어주면 되네. 꼬마 늑대? 나올 리가 없지. <laughs> 여기까지만 아이템 텁시다. 이거 나중에 장비 같은 거 강화할 때 쓰면 될 듯. 자, 그래서 리세마라를 한번 진행해 봤어요. 어, 일단 얼마 걸렸냐면은 제 전투력이 한 칠만 칠천 정도 나오고 부캐 전투력은 그 장신구랑 옮겼을 때 오만 정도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캐릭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십 레벨 찍는데 대략 한 세 시간, 그 다음에 시련의 탑 팔십육 층까지 하는 데는 한 시간 반 정도. 그래서 아이템 털기까지 해가지고 한 네 시간 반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왜 해야 되냐면, 뭐 아까 보셨다시피 진짜 엄청나게 많은 아이템들을 줘요. 영웅장신구 강화석, 탈 것들을 올릴 수 있는 찬란한 핵도 주고 시간의 조각으로 또 만들 수도 있고, 그리고 이번에 이월 십구일 업데이트로 부캐작을 무조건 해야 돼요. 탈 것 다 십을 찍으면은 등자라는 거를 올릴 수가 있어요. 해금 조건이 모든 탈 것 장비 십 단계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심지어 보유 효과이기 때문에 부캐작을 해서 다 십 레벨 만든 다음에 이 강화의 파편이란 걸 모은 다음에 강화를 활성화 다 해줘야 돼요. 근데 이 강화의 파편은 또 어떻게 얻냐면은 영웅 장비를 오 강 이상에서 터트리거나 분해를 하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통발 캐릭도 좀 귀해졌고 부캐작도 해야 되고 할 게 좀 많아졌다. 근데 부캐작이 되게 좋아요. 내실 다지기에 되게 좋기 때문에 저는 완전 추천입니다. 시간이 좀 많이 들긴 하는데 캐릭터 슬롯을 세 개 다 뚫어가지고 일주일에 캐릭터 네 개를 키우, 키우면 제일 베스트인데, 뭐 저는 그럴 시간은 없어요 하면은 일주일에 한 개씩은 무조건 해서 만들고 딱 삭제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부캐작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봤는데, 스펙이 낮아서 오십오 렙을 찍은 다음에 더 높은 부상을 받으면 제일 좋은데 이게 스펙이 안 되니까 오십까지 찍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렸고 그 위층을 못 깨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. 운명의 아바타 소환권을 뽑으려면은 오십오 렙 이상이 돼야 돼서 사람들이 오십오 렙을 찍으라는 건데 스펙이 낮은 사람들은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뭐 저랑 비슷한 투력이신 분들은 오십 레벨까지만 키워서 빨리빨리 내실 다져가지고 나중에 좀 세지면은 오십오 렙을 찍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